서울 금천구에 위치한 한 건설 현장. 여러 벽돌과 자재들을 싣고 옮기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만 보이는데, 이번에 만나볼 기업은 건설 현장과 어떤 관련이 있는 걸까? 새벽 인력시장은 근로자들이 한꺼번에 몰려 대기 시간이 길어지고 방역 수칙을 지키기도 어려운데, 하지만 오늘의 기술은 비대면 중개 서비스를 통해 대기 시간은 최소화하면서 방역 문제를 해결했다고 한다. 머신러닝 기반으로 인공지능을 이용하여 건설사에서 원하는 구인자와 근로자의 구직을 매칭하고 실제 현장 투입 인력을 통해 이중으로 필터링이 가능하여 빠른 피드백과 대체 인력 충원이 가능한 시스템이라고 한다.
저희 서비스 이용하시는 근로자분 한번 직접 만나보시겠습니까? 예, 가보시죠, 이쪽으로.
실제 사용자를 만나 플랫폼에 대한 내용을 파헤쳐보자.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그 어플리케이션 서비스 사용하신다고 해서 한번 여쭤보러 왔는데 사용해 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예, 예. 예, 예. 엄청 편하죠? 일단 제일 장점이 아침에 안 나가도 되는 거. 그리고 그 전날 어딜 내가 가야 되는지 아는 거. 그리고 일이 끝나면 바로 현금 들어오는 거. 아주 편하죠. 너무 좋습니다.
회원 가입 시 간단한 본인 인증 후에 사용자가 원하는 일자리를 지원한다. 지원 당일 오후 6시 30분에 결과가 나오고 전달받은 시간과 장소의 이동 후 작업을 진행, 업무에 해당하는 적합한 돈을 당일에 입금받는 시스템이다.
여기 현장이 보시면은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가지 쭉 지역별로 쭉 제가 선택할 수 있거든요. 내가 갈 수 있는 현장을. 그럼 여기 올라오는 현장이 내가 선택한 지역에 대한 현장들이 나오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데 갈 수 있는 곳을 복수 지원을 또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개만 할 수도 있고, 뭐 네 개도 할 수도 있고, 다섯 개도 할 수도 있고, 올라온 거 다 할 수도 있고. 하면은 여기서 확정이 되면은 제가 그 다음날 어딜 나가는지 알고, 또 얼마 받고 나가는지도 알고, 그리고 새벽에 더 잘 수도 있죠. 아주 인력사무소 같이 나가질 않으니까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플랫폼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운영되는지 직접 찾아가 보자.
저희가 직접 현장에 가서 그 근로자분들이 좀 관리자나 회사 얘기 못 하시는 부분, 그런 부분, 또 환경, 일하시는 환경이나 처우에 대해서 개선하고 싶은 내용들을 직접 얘기하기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직접 가서 이야기를 듣고 현장 관리자분들 만나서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해서 중재해드리고 또 케어해드리는 그런 역할을 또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은 그들만의 기술력과 노하우로 건설 인력 시장에서 확실히 자리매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데,
네, 21조 3,300억 원의 전체 건설인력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목표로 하는 시장은 유효시장의 23.5%인 보통인부 시장을 1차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2년까지 일매칭 2,500명으로 점유율 12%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점점 커지는 인력 시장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들의 목표는 어떻게 될까?
좋은 건설 일자리와 믿을 수 있는 근로자를 연결하는 것을 저희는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좋은 건설 일자리는 일용직 근로자분들이 안전하게 일하실 수 있는 일자리와 믿을 수 있는 근로자, 성실하게 일하시는 근로자를 연결해서 근로자분들은 안전한 일자리에서 일하실 수 있고, 건설사는 이렇게 열심히 일하시는, 성실하게 일하시는 근로자분들을 통해서 생산성을 향상시켜서 서로 상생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다음에 향후에는 건설 장비, 건설 자재 플랫폼까지 아우를 수 있는 건설 플랫폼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건설 플랫폼은 저희 건설 시장의 건설 산업의 혁신적인 변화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비대면 온라인 건설 중개 플랫폼, 건설 현장의 생산성 증대와 리스크 감소에 기여하는 동시에 근로자에게 보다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해주는 극찬 기업을 응원합니다.